안녕하세요. 스포츠 줌인의 양태빈.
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제 옷도 그렇고 빨간색으로 통일이 돼 있네요. 드레스 코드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볼 스포츠 종목 제가 미리 듣고 이렇게 드레스 코드를 준비한 건데요. 어떤 컨셉인지 아시겠어요?
빨간색 하면 축구죠. 붉은 악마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할 스포츠 종목 바로 축구인데요. 축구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붉은 악마를 빼놓을 수 없죠.
네.
제가 오늘 그 붉은 악마 컨셉입니다.
네.
어때요? 예쁜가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대로 크리스마스 때까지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2002년 전국을 붉은색으로 물들였던 한일 월드컵, 그때의 감동과 우리나라 축구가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축구의 숨은 과학적인 원리까지 축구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특별한 축제, 바로 월드컵이죠. 전 국민을 하나로 뭉치게 한 2002년 한일 월드컵 4강 신화에 숨겨진 뒷이야기와 다양한 구질에 담긴 과학적 원리까지 축구에 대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 그라운드 위에서 펼쳐지는 짜릿한 승부와 축구의 전설들이 뛰던 그때 그 순간의 감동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세계인을 하나로 만드는 스포츠, 축구의 풀스토리가 지금 시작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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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축구 이야기는 아주대학교 스포츠레저학과 겸임교수이자 축구 해설위원으로 활약하고 있는 한준희 위원과 한국스포츠개발원 책임연구위원이자 한국운동역학회 편집위원인 송주호 박사와 함께합니다.
일단 우리나라 축구 이야기를 하면요. 2002년 월드컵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아, 그럼요.
저에게는 정말 기억에 남는 월드컵인데요. 히딩크 감독의 박지성, 이영표 선수들이 함께한 4강 신화는 지금 생각해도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거든요. 정말 국민들에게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줬죠.
그럼요.
한국의 축구 역사는 2002 월드컵 전과 후로 나뉠 수 있다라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 정말 우리 축구의 인프라의 성장이라든가 선수들의 어떤 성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는데,
네.
축구하면 빼놓을 수 없는 2002년 한일 월드컵. 한국과 일본이 공동 개최한 2002년 월드컵은 전 국민을 하나로 만든 영광의 순간이었죠. 히딩크 감독의 진두지휘하에 펼쳐진 4강 신화는 전 세계가 깜짝 놀라기에 충분했습니다. 기적을 보여준 태극전사들의 활약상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었죠. 2002년 월드컵에서의 활약은 전 세계 대한민국을 알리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두 분은 우리나라가 월드컵 본선 무대에 첫 번째로 발을 디뎠던 그때가 언제인지 아시나요?
네네네.
2002년 월드컵 아닌가요?
뭐라고요?
<laughs>
아, 그 정도는 아니죠.
아, 그런가요?
아, 그럼요.
<laughs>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 월드컵 1호 골이 터졌던 그 중거리 슈팅이 있었던 황보관 선수였나요?
박창선 선수입니다.
박창선 선수 중거리 슛이 들어갔던 그 장면이 기억은 나는데 그 장면이 언제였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도 축구 잘하는 선수들이 모여 있었던 차붐 세대.
우리의 첫 본선 진출은 1954년이었습니다.
와.
그러면 첫 월드컵 성적은 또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첫 본선에서의 성적은 뭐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참담한 건 사실이었습니다.
네.
아유,
참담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에 헝가리에게 0대 9로
네네.
아이고야.
참패했고 터키에게는 0대 7로 참패를 했어요.
네. 어허.
그런데 당대 헝가리는요, 그 월드컵에서 우승을 아깝게 못해서 그렇지 32경기에서 28승 4무를 하던
어, 아,
와.
팀이었고요.
강국이었네요.
잉글랜드를 상대로 6골, 7골을 넣었던 팀이고 서독을 상대로 8골을 넣었던 팀이에요.
와.
그래서 여의도 비행장에서 이제 우리 팀이 출발을 했는데 60시간 가까운 비행시간이 걸려서 스위스에 도착을 하는데
어허. 아이고야.
굉장히 폐활했겠네요.
도착하고 나서 15시간 후에 경기를 했습니다.
아,
아이고.
세계 최강팀과. 그러니까 0대 9, 별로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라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니 그러면 이 스위스 월드컵 이후에 그 월드컵의 어떤 모양새가 정확하게 갖춰졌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네, 58년 월드컵부터는 이제 16개 팀 체제가 됐고요. 그리고 82년부터는 24개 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하는 게 32개 팀 아닙니까?
24개 팀.
32개 팀이요.
그게 1998년 프랑스 월드컵 때부터는 이제 32개 팀이 된 거죠.
네네. 네, 54년도에 처음으로 월드컵에 진출했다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처음으로 진출하기까지 우리 축구의 역사도 많은 이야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 이야기도 조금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영국에서 시작된 근대 축구가 그 한국에 전파된 것은 이 1882년 고종 19년 그 이 제물포에 그 상륙한 영국 군함의 그 승무원들을 통해서 이 전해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어, 어, 네.
그래서 그 이후에 그 1933년 9월 그 조선축구협회가 창립되면서 한국에 정식적으로 그 축구가 조직화되고 발전할 수 있는 이 기틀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그 우리에게 그 축구는 그 일제 그 식민지 하에서 이 가슴에 쌓인 그런 그 민족의 울분을 풀어줄 수 있는 그 유일한 그 청량제였고 또 독립의 희망을 키울 수 있는 그 유일한 싹이었습니다. 해방과 함께 이 1948년 9월 4일 날 그 대한축구협회로부터 새롭게 출범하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또 같은 해 그 피파, 즉 국제축구연맹에 이 가입했고 또 이 1948년 그때 이 런던 올림픽에 그 대한민국이란 이름으로 그 처음으로 세계 무대에 그 발을 내딘 그런 경우입니다.
어.
2002년 한일 월드컵이었죠. 우리가 무려 4강, 네, 4강의 신화를 기록했던. 근데 이때 일본이 16강 진출로 아시아 국가들이 급성장하고 많은 국가들이 아, 아시아도 강하다라는 계기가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4강 신화가 2002년 그 월드컵이 처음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네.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 4강이?
그럼 그 4강이 2002년 전에 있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이게 1983년 우리의 원조 4강 신화, 박종환 감독의 세계 청소년 축구 선수권, 지금으로 따지면 20세 이하 월드컵에서 우리가 보무도 당당하게 4강에 올랐었습니다.
네.
세계 정상급 실력을 가진 선수들과 겨룬 원조 4강 신화의 주인공은 당시 20세 이하 청소년 대표팀이었습니다. 멕시코, 우루과이, 브라질 등 세계 강호들을 상대로 절대 밀리지 않은 실력을 뽐낸 우리 대표팀. 끈끈한 팀워크로 축구 강호를 하나씩 무너뜨리면서 우리나라는 역사상 처음으로 4강에 오르는 쾌거를 이뤄냈죠. 원조 4강 맞죠?
당시에 이제 20세 이하 청소년 대회니까 이제 19세 이하 아시아 챔피언십이라는 지역 예선을 거쳤는데 거기서 사실 우리가 3등하면 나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아, 네.
2등까지만 나가는데 중국과 북한이 1, 2등을 차지했어요.
네.
그래서 사실 못 나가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82년에 뉴델리 아시안 게임에서 이제 엄청난 사태가 터집니다. 북한이 당시에 심판을 폭행하는 일을 저지르면서 국제대회 2년간 출전 정지라는 징계를 받게 됩니다.
심판을 폭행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대리 출전, 대타 출전을 하게 된 것이 83년 멕시코에서 열렸던 세계 청소년 선수권이 되겠습니다.
아하. 아.
당시 4강 신화를 이룬 대표팀은 많은 사람들의 축하 속에 금의환양했는데요. 돌아온 대표팀에게 당시 이례적으로 카퍼레이드가 진행됐습니다. 약 2만여 명의 춘천 시민들은 열렬한 환호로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당시에 이 4강 신화가 나왔던 이제 여러 가지 산물 가운데 바로 오늘 두 분 그 의상 컨셉, 붉은 악마, 그게
네네네. 어.
네, 붉은 악마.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세계에서 이제 한국 팀을 가리켜서 Red Furies라고 했어요.
오.
네.
근데 이 퓨리는 이제 분노라든가 복수의 신 뭐 이제 이런 뜻인데 이 Red Furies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레드 데블스가 된 거죠.
네.
네.
아.
붉은 악마.
우리의 축구 역사가 2002년 전후로 나뉜다면 축구 선수의 역사, 지금의 손흥민 선수라든지 정말 많은 선수들, 선수의 역사는 차범근 전과 후로 나눌 수 있다.
네네.
차붐이죠.
네, 맞습니다. 볼 때마다 뭉클해지는 차범근 위원님의 이 분데스리가 시절 정말 유명한 말도 있잖아요.
네.
여기가 차붐의 나라입니까? <laughs> 당시 정말 어마어마했죠.
차범근 감독이 이제 놀라운 점은 뭐냐면 그 박지성 선수는 20대 초반에 유럽으로 갔고
네.
네.
손흥민 선수는 사실은 고등학생 때
그렇죠.
네.
유럽으로 갔는데 차범근 감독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우리는 병역을 반드시 이제 이행을 하지 않으면 어디 해외여행도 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차범근 감독 같은 경우는 20대 후반이 돼서 사실은 분데스리가에 진출을 한 건데 프랑크푸르트의 여태까지 역사상 유일한 유럽 클럽 대항전 우승이 차범근 감독이 있을 당시에 유에파컵 우승이고
하하. 네.
네.
레버쿠젠도 여태까지 클럽 역사상 유일한 유럽 대항전 우승이 차범근 감독이 맹활약했던 또 그 당시였어요.
네.
그래서 이 두 팀의 역사에는 차범근이라는 이름이 엄청나게 굵게 새겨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도 프랑크푸르트나 레버쿠젠 사람들은 당연히 여기가 차붐의 나라입니까?
네네.
라고 대한민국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네.
축구로 전 세계 한국을 알린 불멸의 스타 차범근, 그의 선수 시절을 다시 한번 되짚어볼까요? 1980년 유에파컵 우승에 이어 이듬해 DFB 포칼 우승컵을 들었던 차범근 선수. 그라운드를 장악한 그의 모습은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요. 수비망을 뚫고 골대를 향해 진격하는 그의 골은 보기만 해도 짜릿합니다. 독일 진출 후 통산 308경기에 출전해 98골이라는 대기록을 세웠던 차범근 선수. 그의 활약상은 다시 봐도 그저 놀랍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렇게 골이 시원하게 들어가는데도 혹시나 과학적 원리가 있는 겁니까?
네, 그 축구 킥과 그 과학의 얘기를 들어가기 이전에 그 브라질의 그 까를로스라는 선수 아시죠?
네. 알죠, 알죠.
예.
네.
이 1997년 그 6월 4일 그 프레 월드컵에서 그 프랑스와의 그 경기였는데요.
1997년 프레 월드컵 브라질과 프랑스와의 경기, 골문 37m 앞에서 역사적인 골이 탄생했습니다. 브라질 수비수 호베르트 카를로스가 왼발 아웃사이드로 찬 프리킥, 수비벽 오른쪽을 벗어나 골문으로 기가 막히게 빨려 들어가는 공은 다시 봐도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 프랑스 언론들은 아, 이건 UFO 슛이다, UFO 공이다, 뭐 이렇게까지 극찬을 했던
네, 네.
네.
그 까를로스의 그런 환상적인 프리킥이 당시 그 축구 팬들에 대한 커다란 그런 그 이 충격적인
충격이었죠.
네, 맞습니다.
선사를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러한 것들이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슛에 숨은 과학적인 원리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선수가 공을 차는 방향에 따라 공의 구질은 다양하게 구사된다고 하는데요. 발등에 공의 중심을 정확하게 맞힐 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회전 킥이 구사됩니다. 이 무회전 킥에 숨겨진 과학적 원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카르만의 소용돌이 법칙이 적용되는데요. 이는 날아가는 공의 앞면에 부딪힌 공기가 공 뒤에서 다시 만나면서 작은 소용돌이를 일으키게 되는 현상입니다. 공을 차는 발의 방향에 따라서도 공의 진행 방향이 달라지는데 발의 안쪽으로 차는 인사이드 킥부터 살펴볼까요? 공의 디딤발 쪽으로 회전이 걸리고 공이 안쪽으로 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바깥쪽으로 공을 차는 아웃사이드 킥은 어떨까요? 디딤발 바깥쪽으로 회전이 생겨 인사이드 킥과 반대로 공이 바깥쪽으로 휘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과학적 원리는 마그누스의 효과인데요. 회전이 걸린 쪽의 압력이 높은 반면 그 반대쪽은 압력이 낮아지는데 공기의 회전으로 생겨난 압력차가 공을 압력이 낮은 쪽으로 휘게 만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슛의 숨은 과학 잘 아셨죠?
축구 킥의 숨은 과학 이야기까지 저희가 해보고 있는데 다시 한번 월드컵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986년 멕시코 월드컵 얘기 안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허정무 선수와 마라도나의 대결이 <laughs> 이슈를 몰고 왔었거든요.
네, 이 86 월드컵을 얘기할 때 우리가 물론 32년 만에 아주 감격의 월드컵 본선에 나갔던 이야기를 당연히 첫머리에 해야 되지만은 글로벌한 차원에서 봤을 때는 86 월드컵은 마라도나라는 이름 네 글자로 그냥 정리가 됩니다.
네.
아르헨티나에서 축구의 신으로 꼽히는 마라도나. 그는 1986년 멕시코 월드컵에서 놀라운 활약을 선보이며 세계 최고의 선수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의 화려한 개인기는 최고의 수비수들도 무력하게 만들었는데요. 골대를 향해 차는 공은 여지없이 득점으로 이끌어내고 그런 그를 보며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그라운드 위에 포클랜드 전쟁이라고 불리는 아르헨티나와 잉글랜드전에서 신의 손이라고 불리는 골도 탄생했는데요. 축구의 신은 마라도나 선수 옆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선 조별리그에서 마라도나를 만나게 된 한국팀. 마라도나의 전담 마크맨으로 허정무 선수가 나섰습니다. 그는 마라도나와 강력한 몸싸움을 벌이며 기선제압을 했는데요. 이 경기는 아직까지 태권 축구로 회자되고 있죠.
그런 마라도나를 만나서 정말 경쟁 구도라고 할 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네.
저는 이 경쟁 구도 하니까요, 한국과 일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뭐 이건 말해 뭐합니까? 네.
네, 유독 우리나라는 일본만 만나면 투지가 활활 불타오르잖아요.
네.
정말 그런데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도쿄 대첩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이 양태빈 씨에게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요?
일본과의 대결에서는 가위바위보도 지지 말아라.
<laughs>
가위바위보에서도 이겨라라는 격언이 이 스포츠뿐만 아니라 뭐 모든 분야에 다
네. 네.
네.
해당이 될 텐데.
1998년 프랑스 월드컵을 위한 일본 도쿄에서 열린 지역 예선 한일전 경기였는데요. 후반 20분 일본의 선제골이 먼저 나온 상황. 수비수인 홍명보 선수와 이민성 선수까지 공격에 가담했을 정도로 긴박한 순간이었습니다. 후반전 38분 서정원 선수의 극적인 헤딩골로 경기는 다시 원점. 무승부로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후반전 42분에 이민성 선수의 중거리 슛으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극적인 승리, 영광스러운 도쿄 대첩이었습니다.
후지산이 무너집니다라는 희대의 명멘트를 낳은 그 장면을 이민성 선수가 만들어냈고, 그 경기를 우리가 이제 승리함으로써 사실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예선 치르기가 굉장히 편해졌었습니다.
네. 네.
2002년 한일 월드컵이죠.
그렇죠.
그때 공동 개최하면서 손을 잡았잖아요.
그렇죠. 2002년 월드컵 하면 정말 잊을 수 없는 경기 중에 하나가 아주리 군단 이탈리아하고 맞섰던 16강. 이 경기가 정말 <laughs> 마지막 그 한순간까지도 모든 국민들의 눈을 뜰 수 없게 만들었었죠.
아마도 이탈리아전이 2002 한일 월드컵을 가장 상징하는 한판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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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02 한일 월드컵 경기 중 최고의 명승부로 꼽히는 이탈리아전, 그날의 감동 기억하시죠? 빗장 수비로 거친 몸싸움을 이어갔던 이탈리아 선수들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맞서 싸운 태극전사들. 전반전 페널티킥의 기회를 잡았지만 아쉽게 실책을 범한 안정환 선수. 그에 반해 이탈리아 팀은 전반 17분에 선제골을 터뜨리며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후반전까지 그 기세에 패색이 완연했던 우리나라 대표팀. 하지만 드라마는 시작됐습니다. 후반 42분 설기현의 동점골로 다시 한번 기회를 잡게 되는 한국. 연장전에 돌입한 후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뛴 선수들인데요. 연장 후반전에 이르러 안정환 선수의 그림 같은 헤딩슛이 극적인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경기는 다시 봐도 보는 이들의 가슴을 요동치게 만드는 월드컵 명장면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2002 월드컵의 또 엄청난 수혜자들, 이 수혜자들이 결국 한국 축구의 또 향후의 운명을 바꾸게 되는 주인공들이 탄생을 하는데, 바로 히딩크 감독과 더불어서 네덜란드로 건너갔던 박지성, 이영표 선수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되겠죠.
그렇죠.
네.
이 선수들이 이제 2002년 월드컵 끝난 이후에 네덜란드 PSV 에인트호번으로 당시에 진출을 했었고, 2005년이 되면서 이제 역사적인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네,
박지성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네,
네.
이영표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로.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핫스퍼로 진출한 박지성 선수와 이영표 선수의 활약상을 살펴볼까요? 그라운드에서 상대보다 한 발 앞서 영리한 플레이를 펼쳤던 이영표 선수와 뛰어난 체력으로 그라운드 곳곳을 누비며 엄청난 활약상을 선보였던 박지성 선수. 이 두 선수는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당당히 맞붙으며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기도 했는데요. 태극마크를 달고 함께 뛴 그들이 라이벌로 다시 만난 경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습니다.
근데 월드컵 하니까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뭐요?
펠레의 저주.
펠레의 저주. 그리고 매 월드컵 경기마다 누가 맞췄다, 못 맞췄다, 뭐 한다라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두 개로 나뉘죠. 펠레하고 문어. <laughs> 그때 당시에는 펠레와 문어가 정말 유명했었어요.
그 펠레의 저주는 모든 월드컵마다 거의 있었죠. 이제 펠레 씨가 은퇴를 하고서 이제 어떻게 보면 평론가적인 입장 아닙니까?
네.
<laughs> 네.
그래서 매 월드컵마다 이제 예상을 내놓는데 항상 보면은 펠레의 적중 확률은 제가 봤을 때 뭐 한 10%, 20%를 밑돌아요. 그래서 우승 후보로 지목했던 나라들이 2002 한일 월드컵 당시 지금 얘기니까 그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그 당시 넘버 1, 2 우승 후보는 프랑스와 아르헨티나였어요.
네네. 네.
네.
근데 허준 씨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두 팀 모두가 어이없게 고배를 들었던 또 월드컵이 한일 월드컵이에요.
네네. 네. 맞습니다. 프랑스는 아주 그냥 처참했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프랑스도 망했고 아르헨티나도 잉글랜드와 같은 조 걸려서 막 흥미를 낳았다가 또 망했고 그래서 우승 후보 1, 2 순위가 사실은 한일 월드컵에서도 안 됐어요.
네. 네.
그래서 펠레 씨의 이 저주를 무조건 펠레가 실력이 없다로 폄하하는 것도 사실은 저는 조금 문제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워낙 어려워요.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펠레 얘기를 하면은 펠레는 평론가 이전에 세계의 축구 황제, 축구 황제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라면 어마무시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보통 이제 어느 종목이든지요. 그 종목에 홍보 대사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ambassador가 있는 건데 <laughs> 복싱하면은 무하마드 알리죠.
네네. 알리가 있었죠.
아, 네.
육상하면은 아마 나중에는 우사인 볼트가 되겠죠.
볼트가 되겠죠.
네.
네.
그리고 뭐 테니스에도 뭐 로저 페더러 같은 선수가 있을 것이고 여러 이제 홍보 대사가 있는데 축구는 한 명을 꼽자 그러면 역시 펠레입니다.
네네네.
세계 축구의 황제로 불리는 펠레는 15살의 어린 나이에 브라질 국가대표로 선발될 정도로 주목을 받았던 유망주였는데요. 1958년 스웨덴 월드컵을 시작으로 1970년 멕시코 월드컵까지 월드컵에 총 4번을 출전하며 브라질의 3번의 우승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화려한 공격을 선보이며 조국인 브라질의 월드컵 첫 우승을 가져다준 펠레 선수. 놀라운 활약을 선보인 그는 2000년 피파가 선정한 20세기 최고의 선수로 뽑히는 영광을 안기도 했죠.
펠레와 어깨를 나란히 한 몇 안 되는 선수 중에 한 사람이 있는 꼽을 수가 있는데 그 브라질의 그 가린샤라는 그 선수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누구죠?
네네.
이 가린샤는 그 파란만장한 이런 그 축구 인생을 살았던 그런 선수라고도 뽑을 수 있는데 어릴 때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소아마비로 인해서 한쪽 다리가 제대로 이렇게 자라지 않았고
네. 네.
아하.
더더욱이 또 이 지적장애까지 이렇게 오면서 이 IQ가 그 33 정도가 뿐이 안 됐다라고 합니다.
네.
장애를 딛고 브라질의 스타로 떠오른 가린샤 선수는 그라운드에서 우측 공격수로 활약했는데요. 1962년 칠레 월드컵에서 펠레 선수의 부상으로 가린샤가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브라질의 에이스로 떠오르며 그라운드를 종횡무진했던 가린샤 선수는 1958년부터 1966년까지 세 번의 월드컵에 출전하며 펠레와 함께 브라질 축구의 역사를 써내려간 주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장애도 그의 열정은 막지 못했는데요. 그의 활약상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런데 아까 미호님이 맨유 박지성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근데 맨유 하니까 호날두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호날두 안 할 수 없지. 네.
네, 21세기 축구에서는 메시가 나아요, 호날두가 나아요, 호날두가 나아요, 메시가 나아요로 아마 저희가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땅의 많은 네티즌들도 싸우고 있을 겁니다.
호날두, 그렇지. 맞습니다.
여전히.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수로 활약하고 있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 그는 최근 UEFA 주관 대회에서 100번째 골을 터뜨리며 화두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발군의 골 결정력을 가진 호날두 선수는 피파에서 선정한 올해의 선수를 4번이나 차지했죠. 그는 데뷔 이후 790경기에서 538골 180어시스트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런 그의 숙명의 라이벌로 꼽히는 선수, 바로 바르셀로나 팀의 에이스로 불리는 리오넬 메시인데요. 그는 피파가 선정한 올해의 선수를 무려 5번이나 달성한 선수로 세계 최고의 드리블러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는 프로 데뷔 이후 631경기에서 499골 201어시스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선의의 라이벌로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두 선수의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봅니다.
자, 그런데 일단 우리나라 축구가 이렇게 4강 신화를 이룩하면서 정말 많은 국가들한테 이제 어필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축구 발전은 이제 그 뒤에 따라와야 될 텐데 어떤 식으로 발전을 좀 해갔을까요?
1983년에 우리 프로축구가 슈퍼리그라는 이름으로 이제 창설이 되죠. 이미 당시에 할렐루야라든가 유공 같은, 할렐루야는 뭐 그 전부터 프로팀이었고 유공이 또 프로팀으로서 이제 창단이
네. 음,
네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96년에 이르러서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우리가 지금 수원을 수원이라고 부르고 예를 들어 광주를 광주라고
네.
네네.
부르고 대구를 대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한 어떤 완전 지역 연고제가 96년에 시행이 되게 되고요.
아하.
그리고 2013년부터는 우리 프로축구가 승격과 강등이 있는 1부와 2부가 있는 승강제가 됩니다.
1, 2부.
그래서 지금은 12개 팀이 K리그 클래식 1부 리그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네.
네네.
거죠.
1부와 2부로 나뉘는 승강제를 도입하며 더욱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선보이고 있는 한국 프로축구. 세계 3대 리그만큼 큰 재미를 선사하고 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는데요. 11월까지 계속되는 K리그 클래식 2017 한국 프로축구 우승컵은 과연 어디로 돌아갈까요? 올해도 한국 프로축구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축구나 다른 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이 스포츠를 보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분명 누군가 개입하고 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런 드라마가 써질까? 오늘은요, 우리나라 축구의 역사와 발전에 대해서 돌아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아직도 할 말이 많습니다. 축구 얘기 끝이 없는데 이쯤에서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축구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장 5월 20일부터는 우리가 정말 올림픽도 개최하고 아시안게임도 개최하고 월드컵도 개최했습니다만 이번에 20세 이하 월드컵,
네.
네.
마라도나나 메시를 스타로 배출했던 그 20세 이하 월드컵이 우리 땅에서 또 펼쳐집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가 또 그 4강 신화에 아주 준하는 4강 신화에 비견될 만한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랍니다.
네. 박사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 앞으로 한국 축구가 더욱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기를 기원하고 또 한 가지는 좋은 시스템에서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보다 더 좋은 이런 그 시스템이 구축되기를 좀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아쉽지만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더욱 재미있는 스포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